그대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본다라고 할 때에 항상 거기에는 우리의 해석이 깔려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해석에 따라서 같은 현상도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받아들여지고 다르게 보게 되고 다르게 평가 내려지게 됩니다. 그 해석이라는 것에 영향을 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즉 이 세상에서 어떤 것이 좋은 것이고 어떤 것이 옳은 것이고 어, 어떤 것이 인간의 목적이고 어떤 것이 바른 것인지에 대한 어, 우리의 지식과 경험이 그 해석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도 그, 그대로 적용되게 됩니다. 새롭게 된 신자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말씀에 근거하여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모든 것을 해석하고 모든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올바르고 건강하게 해석하고 건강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가 주어진 것들, 우리 상황과 우리 앞에 주어진 일들을 왜곡되게 해석하고 왜곡되게 바라보고 왜곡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간다라고 할 때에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바른 것으로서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해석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그것을 토대로 두고 그 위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이루어 나간다. 그 원리 위에서 우리의 삶을 구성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니라 반대로 세상의 원리를 토대로 두고 그 위에서 우리가 신앙적인 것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게 될 때, 그리고 그 세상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명령들을 받아들이게 될 때 그것을 보면은 뭔가 안 맞아 보이고 뭔가 억지처럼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고 세상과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때 사람들이 아, 믿음으로 사는 것은 참 어렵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좀 불가능해 보이고 어, 현실과는 조금 안 맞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원리를 가지고 신앙인으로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바다를 건너려는 것과 같습니다. 전혀 할 수 없는 두 개가 공존하여서 어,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우리가 세상적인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의 명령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할 때 방법도 없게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해야 되는지도 알 수 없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삶을 구성하는 한 요소에 우리의 믿음 그리고 신앙이라는 게 한 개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재구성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새롭게 된 사람으로서 새롭게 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간다라고 할 때 새로운 원리와 그리고 새로운 토대 위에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당시 교회의 분위기가 어떠했겠습니까? 그 당시 바울은 교회의 큰 인물이었고 여러 교회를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아, 교회의 위기다. 아, 이제 어, 교회가 이 일로 인해서 큰 타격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바울이 정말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서 큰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아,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이 큰 타격을 입었다. 아, 복음을 전하는 일이 줄어들면 어떡할까라고 하며 많이 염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조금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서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단지 자신이 겪고 있는 그 상황을 넘어서서 그 가운데서 그 복음이 어떻게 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갇히게 됨으로써 일어나는 일을 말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혔지만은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나는 갇혔지만 내가 갇힌 것이지 복음이 갇힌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들에는 실패와 좌절 그리고 넘어짐으로 보이는 그 매임이 바울에게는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 이것은 중단된 것이 아니다. 이것 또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이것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선하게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자유로운 상태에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면서 여러 도시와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였다. 그런데 이제 내가 여기서 매임으로써 이제 내가 그때 자유로운 상태에서는 복음을 전할 수 없었던 이들, 즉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내가 매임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선하게 이루어진, 나 계속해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일어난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갇히지 않았더라면 만날 수 없었고 복음을 들을 수 없었던 이들이 자신의 매임을 통하여 복음을 듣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 봐도 바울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복음 그 자체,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집중하여서 자신의 모든 삶을 그 위에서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잘 나타나는 것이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아멘. 바울이 매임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의 염려와는 달리 복음을 전하는 이 사그라드는 것이 아니라 더욱 활발하게 되어집니다. 좋은 면으로도 나쁜 면으로도 바울의 매임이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나도 바울과 같이 헌신하겠다. 아, 내가 바울의 공백을 메우기 위하여서 내가 복음을 더욱더 열심히 전하겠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삶을 드리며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매임을 당한 것을 보고 그것에 용기를 얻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일어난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투기와 분쟁으로, 즉 바울이 없는 틈을 타서 그 영향력이나 당을 짓기 위해서 혹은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명예를 조금 나의 것으로 하기 위하여서 바울을 곤란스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은 결과만 좋다면은, 좋은 결과만 나빠, 좋은 결과만 우리에게 주어진다면은 나쁜 동기로 그것을 해도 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바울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지금 바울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가장 강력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집중하고 있는 것, 지금 바울의 눈에는 복음, 그리고 복음의 전파만이 눈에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바울이 지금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상황 자체입니다. 여기서 가장 모순된 것은 지금 아마 바울이 갇혀있는 상태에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바울의 안부를 묻기 위하여서, 바울이 지금 낙심할 줄 알고 바울을 위로하기 위하여서 편지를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거기서 답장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지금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오히려 이것 때문에 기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바라보는 것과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 그 상황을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근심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사랑하고 염려했으며 그 심정이 담긴 메시지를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었습니다. 아마 그 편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바울 선생님, 감옥에 갇혀서 얼마나 힘드십니까? 아, 얼마나 고, 고생이 많으십니까? 아, 진짜 우리가 날마다 바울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풀려나기를 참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고생이 많습니다. 라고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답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십시오. 평소라면 복음을 전하지 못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내가 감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지금 저 밖에서 복음의 진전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그것 때문에 나는 오히려 기쁩니다. 나는 지금 이곳에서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지금 이곳에서 너무나 기뻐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것이 나에게 비극이나 나의 고통이나 나의 실패나 넘어짐이 아니라 나에게 기쁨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바라, 바울이 이렇게 상황을 해석하고 그 상황을 해석함으로써 누구에게는 위로, 그리고 누구에게는 절망, 누구에게는 슬픔인 그 상황이 바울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렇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다시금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것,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성경 말씀 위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 위에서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목사님의 설교 시간에 이런 말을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제가 당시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시대와 이 시대가 다른데 어떻게 성경이 모든 문제에 대답을 줄 수 있을까? 그리고 성경이 뭐 어떻게 보면 길다면 길지만 이 짧다면 짧은 이 책이 안에 있는데 어떻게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커가면서 성경은 모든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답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모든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인 답을 주지는 않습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에 어떤 문제는 어디를 펴면은 그 문제가 있다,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거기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문제에 대하여서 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답을 주는 방법은 직접적으로 어떤 문제는 어디로 가서 무엇을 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를 어린아이 취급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원칙을 주고 원리를 가르쳐 준 다음에 진리는 이것이니까 이 진리를 가지고 너의 삶에서 이것을 적용하여 보라. 그러면은 그 문제에 대한 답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주는 방식입니다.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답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경 말씀 위에서 그 원리와 그 법칙을 가지고 먼저 우리의 삶의 토대를 만들고 그 위에서 우리의 삶을 세워감으로써 그 문제를 바라보고 그 문제를 해석하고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상황을 개인적인 어려움이나 인간적인 관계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복음과 말씀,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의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바울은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위로를 받아야 될 대상이 아니라 기뻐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을 깨달은 바울은 고린도 후서 육 장 팔 절 후반절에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은 아무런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복음은 어리석은 것이 될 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복음의 위로와 그 능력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바른 장소에서 바른 시각과 바른 관점을 가지고 성령님이 밝혀주신 그 눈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우리의 상황을 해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상황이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흔히 생각할 때 가장 기뻐하지 못할 곳에서 기쁨을 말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거나 나를 잘못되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이 사실 위에 굳게 서는 것.
이것이 있을 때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실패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그 문제와 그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 같은 바울의 확신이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되면은 그 즉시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상황에도 붙잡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그리고 나의 모든 상황에 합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입니다. 우리가 이 확신 위에 굳게 설 때 우리는 비로소 성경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그 성경 말씀을 따라서 그 원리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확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 사랑하신 나를 끝까지 붙잡고 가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인생의 역경과 시련이 닥쳤을 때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태도를 바로잡으면서 나에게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 하시려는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상황을 허락하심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은 이 상황을 나를 위하여서 어떻게 사용하실까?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 던져볼 때 이제 그 문제는 더 이상 우리에게 하, 나를 해치려는 악의적인 상황이나 아니면 나에게 있어서 절망이나 실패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나의 뜻을 확인하는 상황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우리가 그 상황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을 바라봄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이 나를 이러한 상황으로, 아 그리고 이러한 뜻을 위하여 이것을 허락하여 주셨구나라는 것을 바르게 보며 바르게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라고 할 때 우리는 분명하게 이전과 다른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졌으면서도 여전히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눈으로 우리의 삶을 보고 해석한다면은 기독교의 진리는 허황된 말을 하는 것 같고 그저 좋은 말, 어, 그저 듣기에 좋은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문제 상황이 닥치고 힘듦과 괴로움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는 것을 놓쳐버리고 그저 아, 힘듦, 그리고 좌절, 그리고 절망 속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성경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시각과 생각과 관점을 성경 말씀 위에 분명하게 두고 성령님이 밝혀주신 눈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상황 그리고 그 너머를 보아, 보게 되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확신하면서 그곳에서 기쁨과 평안과 충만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을 관점을 토대로서 그리고 우리가 옛 죄악된 본성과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면서 우리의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그리고 그 위에서 기쁨과 평안함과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며 그리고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그 은혜에 힘입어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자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죄악된 본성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주